이게 관심 없는데 나 혼자 떠드는 거 아니지? 빚을 넣어서 투자를 했는데 다 날아갔어. 근데 서울회생법원에서 특별히 불이익 안 줄게. 걱정하지 말고 신청해. 투자해가지고 벌면 내 거, 잃으면 회생. 여기 가봤어요?
안 가봤어요.
아무도 안 가봤어?
네.
왜 가자? 여기 되게 유명한 집이야.
아, 진짜요?
들어오세요.
욕을 찍는 거예요. 약간 대기표 외부에서 앱으로 주소를 대충 막 요런 데 한 뭐 올려서 요런 데
아, 여기 아무, 아무도 안 하는 거야? 너무 안 좁니?
안 좁습니다.
괜찮니?
네.
민망한데? 물 마셔, 물. 네. 거기 보면 그 무슨 쟁반국수도 있고 하거든요?
네.
드시고 적당히 시키세요.
근데 그 회생마다 좀 준칙이 왜 이렇게 다른 거예요? 같은 국민인데?
법원마다 다르고 판사마다 다르고 회생위원마다 달라.
그럼 제주도 사시는 분들은 제주지방법원에서 해요?
응. 그 자기 사는 지역으로 넣는 게 일반적이에요. 근데 아무튼 그거는 맞기는 맞아요. 서울회생법원이 가장 빠르고 채무자한테 신청인한테 가장 협조적이다. 그래서 집이 서울이거나 직장이 서울이어야 서울로 넣을 수 있거든. 서울로 신청을 하려고 이사 오는 분들도 있고, 실제로 직장을 서울로 구하는 사람들도 있고. 서울로 신청을 하면 이게 관심 없는데 나 혼자 떠드는 거 아니지? <laughs> 주식이랑 코인 투자 실패한 거가 불이익하게 반영되질 않아.
보이스피싱 피해자.
그것도 전혀 문제 안 돼. 그러니까 보이스피싱을 당했다. 근데 빚이 있다. 그럼 바로 회생해야 돼. 무조건 해야 돼. 근데 잘 몰라 사람들이.
서울이나 수원은 불이익하게 반영되지 않, 않으면 다른 데는 불이익하다는 게 무슨 차이예요?
내가 회사원인데 코인이 막 떠. 아, 그래가지고 내가 알뜰살뜰 모았던 적금을 천만 원을 넣었더니 이게 천오백만 원이 됐어. 그럼 이제 생각이 바뀌는 거지. 아, 일억을 넣었으면 일억 오천이 됐을 텐데? 그러니까 대출을 받아. 싹싹싹 받아가지고 투자를 해. 그럼 빚을 넣어서 투자를 했는데 다 날아갔어. 그럼 빚이 일억이 생기잖아요. 과거에는 어떻게 했냐면 너가 투자해서 실패했으니까 그 돈은 전부 다 갚아. 나눠서라도 갚아. 갚아 나가야 되는 돈이 굉장히 높았어요. 그리고 기간도 육십 개월까지 꽉 채우고. 근데 서울회생법원에서 처음으로 주식이나 코인으로 투자했을 때 실패한 거는 정상가치에 반영하지 않겠다 뭐 이랬는데, 말이 복잡하지 그냥 쉽게 얘기하면 특별히 불이익 안 줄게. 걱정하지 말고 신청해 라고 한 거거든요.
그것도 탕감을 해줄게.
탕감을 해줄게. 그게 코인 갑자기 열풍 불어가지고 막 젊은 사람들 빚투한다고 했었잖아. 그때 막 사회가 너무 힘들고 막 이러니까 그때 서울회생법원이 열어줬고, 그 다음에 부산, 그 다음에 수원, 지금 뭐 이제 대전, 대구 다 하나씩 해준다라는 거야. 그런 것들을.
코인이나 주식으로 한 거 탕감 못 받는 법원도 이, 있는 거예요, 현재는?
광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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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광주.
광주는 안 돼요?
<laughs> 광주 얄짤 없어. <laughs> 거기 이런 사람 많아.
아니 근데 안 해줘야 되는 거 아니에요?
뉴스에 막 나와.
아니 그거 다 세금 아니에요?
뉴스에 막 나와. 투자해가지고 벌면 내 거, 잃으면 회생. <laughs> 그 충주맨 있잖아, 충주맨. 기억에 하나 남는 게 회식하는 게 있는데 그거 되게 재밌던데. 진짜 얼굴 빨개. <laughs> 술을 권하는 건 아닌데 안 먹을 수 없는 분위기야. <laughs> 연출이라기에는 얼굴 너무 빨갰어. <laughs> 잔이 비었네 막 이런 거. <laughs>
그런 거 재밌다는 소식은 어디서 들으세요?
뉴스에서 봤나? <laughs> 그래서 내가 회생도 생각을 해봤는데, 예를 들면 원창현을 내가 가르치는 거야. 그래서 첫날 아무것도 모르. 회생이 뭐예요? 왜 왜 왜 왜, 뭐라 뭐라 뭐라? 속마음이 또 그 니네 알아서 하시고. <laughs> 약간 근데 그런 게 있네. 얘가 있으면 멍 때리기가 힘드네. 뭔가 말을 해야 될 것 같은 압박감.